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돌아온 뚜린입니다. 야, 나도 보고 싶었어. 얼만. 다들 안녕하세요. 보고 싶었어요. 이제 영상도 꾸준히 올릴게요. 여러분, 저 온라인 하는 중이에요. 잉이 온라인 너무 싫어. 괜찮아, 안 들켜. 나 그리고 온라인 겁나 밀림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쌤 원래 온라인 하면서 실시간 중이에요. 뭐지, 저 말투. 아, 온라인이 너무 싫어서 그래도 실시간 켤 거예요. 음, 음, 숙제를 많이 해주는데 착하죠. 근데 숙제 너무 많아. 네, 그래서 빨리 다 해야 해요. 네, 그렇긴 한데 귀찮아요. 저 말투 어른들 쓰는 말투인데? 아, 그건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. 저건 뭐야. 헐, 어른 힘내삼. 근데 욕 모임? 흠, 믿는다. 근데 임당선생님 자꾸 그런 거 왜 물어보세요? 아, 네네. 이응, 이응, 인정이 바이. 아, 그러시군요. 온라인 왜 있는 거죠? 아, 저도 궁금했어요. 네? 어른이요? 아하하. 아, 그나저나 온라인 끝났네요. 아, 너무 고생했어요. 아, 네? 설마, 아, 그럼 임당선생님 우리 담임쌤? 아, 쌤 잘못했어요. 온라인 너무 싫어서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 아, 쌤 진짜요. 한 번만요. 진짜 엄마는. 딸, 뭐해? 어, 어, 엄마. 이 새끼가 너 한 번만 선생님한테 전화하면 엄마가 쫓겨난다고 했지. 뭐 이게 뭐 망신이야. 아, 엄마 잘못했어요. 이제 안 그럴게. 아, 엄마, 엄마. 귀는 좀 놓고 얘기하고. 아, 아.